God is good all the time. 예, 오늘 김희상 목사님 또 세우셔서 저에게 정말 내가 생각하는 끝이 끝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 끝의 그 비결은 정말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는 주님의 그 말씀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또 저는 또 말씀을 드리면서 한 가지 야이로의 그 믿음과 또 이 열두의 혈루증 여인의 믿음이 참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그런 거 느끼셨어요? 사실 이렇게 그 여인이 그 보면은 she thought to herself 또는 she saying to herself, 그러니까 끊임없이 자신에게 just one touch만 하면 나을 수 있다 라는 믿음의 그 고백을 통해서 그녀의 앞에 있던 수많은 난관들, 어떻게 보면 정말 이렇게 마음에 찾아오는 여러 가지 어떤 불신적인 생각들과 또 발각되면 죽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과 이런 부정한 자신을 정말 예수님이 받아주실까 라고 하는 그런 많은 그 허들들이, 정말 장애물들이 있었는데 여인은 계속해서 스스로 자신에게 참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예수님께 나아갔거든요. 그리고 just one touch 했을 때 예수님의 능력이 그녀의 몸에 나타났습니다. 또 이 야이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딱 정말 모든 사람이 끝이라고 하는 그 순간, 딸아이가 죽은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러니까 사실 여인이 가졌던 그 믿음은 또 예수님이 야이로가 가지기를 원했던 그 믿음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두려워하고 있는 여인에게 정말 끝까지 믿고 이 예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도록. 그러니까 또 지금 오늘날 저에게 또 원하시는 믿음도 이런 믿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누구나 다 자신에게는 아, 여기까지가 끝이야, 어떻게 할 수 없어 라는 한계가 누군지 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상황 앞에 두려워하지 말고 슬퍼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have faith, just have faith, just believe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참 저희가 현재 각자 인생, 그 누구든 뭐 자녀 문제일 수도 있고 또는 개인적인 어떤 취직이나 장래 문제일 수도 있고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저희가 이 믿음을 갖고 끝까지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광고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계속해서 말씀, 기도, 전도에 힘쓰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또 이제 여름 수양회가 이제, 이제 정말 이제 두 달 조금 더 남았는데 계속해서 천 번의 기도 하루에 다섯 번씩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저희가 정말 이, 그, 참 이 믿음의 체험을 하는 그런 수양이 될 수 있도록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주는 김열근 목사님이 마가복음 십 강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대표기도는 조치연, 이다은 목사님들이 섬겨주시겠고 관악 특주가 있겠습니다.
금요 예배는 임보아스 목자님, 그다음에 새벽기도 전마르코, 김인태, 김비전, 송기명, 김열국 목자님 섬겨주시겠습니다. 유해 목자님들 그리고 청년부 임보아스 목자님 계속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너드 느헤미야 목자님께 계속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전체 역사 잘 섬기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기도하실 때는 우리 조사무엘, 특히 리브가 우리 어, 선교사님이 비자가 나올 수 있도록 특별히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자, 어, 스스로 자립적으로 지금 비자를 얻어야 돼 회사를 통해서 못 얻고 그래서 좀 쉽지 않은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소요한나, 소요한 산나 선교사님이 뉴욕 센터 지부 책임자를 맡게 되셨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그 역사를 힘있게 섬기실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중동 전쟁이 종식되고 또 선교사님들 또 우리 거기 목자들을 보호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마가 안나 선교사님, 특히 안나 선교사님 잇몸 염증 이제 완전히 치유되어서 이제 임플란트 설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레이스 엘리, 바더베리, 그레이스 솔트킴, 인도조이 유노아, 변한나, 박경화, 신베드로, 또 이사가라 엘리사벳, 홍리부가, 박은정, 서제임스 목사님. 서제임스 목사님 최근 오 차인가 칠 차 마지막 항암 칠 차죠. 예, 칠 차 항암 치료까지 얼마 전에 끝나셨습니다. 무사히 잘 끝나셨는데 계속 건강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고창원, 바벨, 제키윤, 리브가 성, 어, 사모님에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또 어, 엘리사벳 사모님과 강보람, 조영기 목자님의 아버님, 유기진, 김인태, 그레이스 선, 어, 선리 선교사님, 윤보영 목자님의 어머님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청년부 김예지, 홍다희, 이동규 목사님들 섬기고 사랑하고 예수 배우는 청년부가 될 수 있도록, 그다음에 그 아남 일, 이부 체육대가 이번 주 십오 일 날 있습니다. 한성대 체육관인데 잠깐 좀 그 다음 페이지 볼까요? 거의 이렇게 지금 처음 프로그램이 다 결정이 될까 아마 조만 다시 그 전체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기 몸풀기 운동을 라인 댄스로 하려고 합니다. <laughs> 일부에 사모님이 또 전문 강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좀 이렇게 재밌게 배우는 뭐 이렇게 운동인 것 같아요. 그냥 몸 푸는 운동. 근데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그 풋살과 피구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마 지금 조만 그 지금 이제 아마 시텀 그 선수 구성이 있는데 하여튼 우리 이세들과 청년 목사님들이 좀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좀 이렇게 재밌게 또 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수 구성들 진행들 아마 지금 아마 명단이 구성돼서 아마 만들어지고 있는데 하여튼 아직 혹시 연락을 못 받았거나 하고 싶은 분들 있으면 뭐 전화 우리 열고 목사님 또는 보아스 목사님 통해서 주시면은 되고, 은빈 성빈이가 하고 있죠. 그 성빈, 우리 임성빈 저기 우리 형제님이 지금 저기 그 명단 구성하고 있으니까 연락을 주십시오. 우리 그 제이비에프든 초등학교도 아마 하여튼 다 합니다. 그래서 연락 받는 대로 적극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후 시간에는 이제 식사하고 나서는 이렇게 A팀, B팀, C팀, D팀 해가지고 요, 그 이 부에 일 부에 두 팀, 두 요에 저희 한 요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네 팀으로 나눠서 같이 아래는 단체 줄넘기, 노다리 밟기, 줄다리기, 장애물 달리기 이런 것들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요것도 각 요회 목자님들이 또 이미 가, 그 저기 그 참여할 어떤 우리 목자님들, 사모님들 아마 이렇게 미리 또 정해놓고 가서 바로 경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할 테니까 이렇게 요회 목자님이 좀 부탁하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상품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개인적으로 나-, 마지막에 뽑기 해가지고 여기 그 만원권 스타벅스 상품권부터 시작해서 신세계 상품권까지 십만 원짜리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남은 사람들, 그래서 저기 이 번호 쓰는 것은 점심 먹고 나서 넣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대리 수령, 대리 수령 안 됩니다. 어, 이 가족 수령 안 됩니다. 본인이 얼굴이 있어야지 그걸 받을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그리고 혹시 뭐 여기 이 상품권에도 이렇게 자원하신 분, 저기 내가 좀 그래도 좀 이렇게 상품권 분이 있으시면 뭐 자원해 주셔도 됩니다. 뭐 <laughs> 사실 요 십만 원권 상품권은 임모세 목사님이, 어, 이렇게 그 저기 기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 그 이 축제처럼 같이 또 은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고 안전사고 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국 학사수양회가 유월 오일, 육일 있고요. 그다음에 여름 수양회 우리 김주연, 성산돌, 임수환, 김아브람, 조영기, 루킴, 유기지 목사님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 있습니다. 엘리사벳 사모님 가정과 기쁜 사모님께서 부활의 소망과 믿음 주시고 또 계속 토요 전도기도 모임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전마르코, 김비전, 홍이삭, 김열구 목사님 그리고 계속 개인기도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